자, 뛰어! 제자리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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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놓으세요.
안 쳐다봐.
차렷!
안 쳐다봐.
차렷! 앞에 보세요. 인사하겠습니다. 엄마 아빠께 인사!
장계 인사 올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태권도 준비! 준비! 주춤서기 준비! 한 번 뛰기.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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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뛰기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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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지르기 시작! 시작! 네 번 지르기 시작! 자! 더 크게 시작! 다섯 번 지르기 시작!
박수가 나와야 돼요.
한 번 더 시작! 9! 바로!
야, 잘한다.
쉬어! 앞차기 준비! 손 올려주세요. 아! 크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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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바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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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쉬어! 자, 태권도 정신 시작!
야.
아래 맞고 들기 하나!
둘,
하나하나 선물 때 박수 부탁드릴게요.
셋, 넷. 몸통 막기 하나, 하나, 둘, 이렇게 둘, 셋, 넷. 바로 쉬어.
아, 화방 잘했어, 잘했어.
얼굴 막기 마지막 하나, 둘, 바로 셋, 넷, 넷, 바로 쉬어. 자, 격파하겠습니다. 격파 준비. 자, 준비하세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이 격파를 한 명 한 명 선보일 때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태권도를 배우면 정신 통일, 하나의 일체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 하나의 기합 소리와 함께 멋지게 격파까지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이렇게까지 격파장을 선판을 이렇게 올려주신 선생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다 같이 격파 준비! 다시 한번 높이 뛰어. 격파 준비! 격파 시작!
와!
시작!
아하!
시작!
아이고! 와!
시작!
그렇지. 그렇지.
시작!
기대가 됩니다. 와, 잘한다. 박수가 안 나와서 그래요.
그렇지! 그렇지!
와! 이야! 하!
박수!
오, 잘했어.
좋고 여섯 차렷! 엄마 아빠께 인사! 바로 정리! 박보 여섯 해장 준비! 뛰어가!
그렇죠. 웃음이 되고요. 항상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거.